안녕하세요. 정말 좋네요 여자입니다. 제가 오늘은 한번 신혜란님을 위해서 이거 이거 섬을 제가 살 때 원래 조립하는 거잖아요. 근데 제가 이거 계단이랑 다 있는 거 있잖아요. 이거 신혜란님 거랑 똑같아가지고 섬 살 때 이 샤이닝 아머랑 이거 케이던스 공주가 같이 들어있었거든요. 이걸 그 신혜란님이 보면 해서 제가 신혜란님이랑 같은 나이잖아요. 지금 이제 사 학년 되잖아요. 신혜란님, 어, 신혜란님 저랑 이제 한번 제가 광양으로 이사 갈 수 있어요. 근데 잘하면 광양으로 이사 갈 수 있는데 지금 제가 일단 어, 우리한테 짐이 많아가지고 광양까지 이사를 못 갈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 그리고 신혜란님이랑 똑같은 섬이 섬을 가지고 있는 건 우연이라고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그럼 신혜란님, 신혜란님 나 어, 꼭 광양에 놀러가면 광양시 그린파크에 어 그린파크인가? 그린파크에 산다 했잖아요. 신혜란님한테 한번 놀러가 보겠습니다. 근데 못 놀러 가는 어, 그 이유가 좀 더 많아요. 못 놀러 가겠죠, 당연히. 그럼 일단은 이 두 개가 이렇게 들어있었잖아요. 근데 이거 조그만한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그건 아직 제가 못 사가지고 죄송합니다. 신혜란님을 위해서 한번 찍어본 겁니다. 신혜란님 꼭 봐주, 봐주면 좋겠습니다. 안녕.